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마스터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추석 배송 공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은 추석 배송 공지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만들러 가보실까요? 갑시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배송 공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토샵을 먼저 켜주시고요. 지금 오늘 만들어 볼 추석 연휴 배송 공지는 요 하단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윈도우는 컨트롤 N, 맥북은 커맨드 N 눌러주셔서 캔버스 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요, 추석 연휴 배송 공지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넓이는 가로 길이는 팔백육십, 세로 길이는 천오백으로 설정해 주시고 Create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작업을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여기 보시면은요, 앞에 보시면은 배경 색상이 들어가 있죠. 자, 배경색을 입혀주도록 할게요. 해당 배경색은 어떤 색상이냐면은요, 투디 투디 삼구입니다. 해당 전경색 부분 더블 클릭하시면 컬러 피커가 나와요. 해당 부분 선택하셔서 코드 입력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전경색 바뀌었으면 전경색 적용 단축키, 윈도우는 Alt Delete, 맥북은 옵션 Delete 눌러서 전경색 적용시켜 주시고요. 우리 여기서 가이드라인을 잡고 갈 거예요. 가이드라인은 눈금자 켜주시면 되시고, 윈도우는 컨트롤 R, 맥북은 커맨드 R입니다. 그러신 상태에서 우선 중간에 사백삼십 가운데 가이드라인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양쪽에 사십씩, 왼쪽 사십, 오른쪽 사십씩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그어줄게요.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위쪽에 볼게요. 전통 모양 줄무늬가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해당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해당 부분 지금 사각형 모양이죠? 그래서 저희는 도형 툴 클릭하시면 사각형 도구가 있을 거예요. 사각형 도구 선택합니다. 그러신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한번 클릭하게 되시면은요, Create 사각형 도구 가로 세로 입력하는 칸이 나와요. 여기서 일공칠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팔 정도로 설정해 주시고 오케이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 도형이 만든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름은요, 더블 클릭하셔서 사각형 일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해당 초록 색깔로 바꿔줄 거예요. 원하시는 초록 색깔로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색상을 오디 칠씨 육씨로 전경색을 적용을 하고요. 여기서 Alt Delete 눌러서 사각형 색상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레이어 패널에 선택되어 있죠? 그 상태에서 컨트롤 J 눌러서 사각형 이를 이로 이름을 변경해 주시고 옆으로 드래그 딱 맞춰주시는 거예요. 끝에. 그 상태에서 사각형 이 번, 일 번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J 눌러주시고 옆으로 드래그 해주시고 각각의 이름 삼 번, 사 번 숫자 바꿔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사각형 이 번은요. 색상을 어떤 걸로 할 거냐면 팔 에프 에이 디 에이 에프입니다. 해당 색상 적용시켜 주시고요. 사각형 삼 번 색상은요. 해당 코드 복사해주면 됩니다. 복사해주시고 Alt Delete. 그 다음에 마지막 색상 도형은요. 요 색상이에요. 씨 공칠 비 팔구. 그 상태에서 사각형 사 번 레이어 선택하시고 Alt Delete. 그러면 전통 모양이 나왔죠? 해당 도형 선택하시고 캔버스 맨 위쪽에 왼쪽에 딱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컨트롤 J 복사해 주시고 옆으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 전통 모양이 해당 요 이미지와 동일하게 만들어지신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사각형 사 번 복사본이랑 사각형 일 번까지 컨트롤 G 묶어주시고 사 번 상단 무늬라고 설정할게요. 그 상태에서 컨트롤 J 그룹 복사, 윈도우는 컨트롤 J, 맥북은 커맨드 J입니다. 그 상태에서 이름은 하단 무늬라고 바꿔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동도구 선택한 상태에서 Shift 꾹 누르고 일직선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전통 모양이 생겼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바로 달 모양을 만들 거예요. 달 모양은 이렇게 둥글죠. 그래서 원형 도구 도형 툴에 가셔서 꾹 클릭하시고 Ellipse tool이라고 해서 원형 도구가 있을 겁니다. 선택하시고요. 해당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원형을 만드는 거예요. 한 저는 이백사십에 이백사십 정도로 만들게요. 해당 속성창에서 크기 다시 조절 가능하니까요. 해당 부분 참고하셔서 색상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원형 색상을 속성창에서 저는 하얀 색깔로 바꿔볼게요. 여기 속성창에서 하얀 색깔로 바꿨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름은 더블 클릭하셔서 달 이라고 이름을 입력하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 달이 어떻게 해요? 불빛이 반짝거리죠. 불빛 있는 걸 어떻게 하냐? 레이어 스타일 이용할 거예요. 달 레이어 옆에 빈 공간 있을 거예요. 해당 부분 더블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외부 광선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아우터 글로우라고 있는데 해당 부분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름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모양이 바뀔 거예요. 저는 지금 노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데 저와 동일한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되시고 원하시는 컬러 선택하셔서 바꿔주시면 되십니다. Opacity 값을 이렇게 진하게 하면은 빛이 진해지고요. 연하게 은은하게 주겠다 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 주셔서 오케이를 눌러줄게요.
자, 그러신 상태에서 지금 원형이 뭐예요? 동그라미 원형이 있죠. 도형 툴 원형 도구 선택해 주시고요. 캔버스 빈 공간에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작은 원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달 무늬 모양이라고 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해당 컬러 색상은요, 노란색 계통으로 가는 거예요. 노란색 계통. 자, 요렇게 노란색 계통이 갔으면은요, 이동 도구 선택하셔서 원하시는 위치에, 달 위치에 가셔서 요렇게 크기 적절하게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크기 조절하고 다시 원형 도구 선택해서 원하시는 길쭉하게 나는 만들어 보겠다. 무늬 만드신 상태에서 컨트롤 T 눌러서 회전도 함께 시켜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달 무늬를 만드는 거예요. 한번 여기 왼쪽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무늬로 이렇게 저는 만들어 보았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이제 뭐 만들 거냐면 구름이란 별 만들어 볼 건데, 구름은요 어떤 도형을 쓴 것 같아요? 둥근 사각형 도구를 썼죠. 그래서 둥근 사각형 도구를 도형 툴에서 꾹 선택하시고 Rounded Rectangle Tool 선택합니다. 캔버스에 가셔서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드래그 해서 내가 구름 모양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요렇게, 저는 한 요 정도 크기 이백이십삼 픽셀에 사백사십팔 정도로 설정할게요. 그 상태에서 요렇게 놓아줍니다. 구름 모양은요, 우리 하얀 색깔로 바꿔줄게요. 둥근 사각형 도구 생긴 거 보이시죠? 해당 부분 더블 클릭하셔서 구름이라고 입력할게요. 자, 그 전에 요 달무늬 모양 복사본부터 달 모양 있죠? 컨트롤 G 그룹화 시킬게요. 해당 그룹 이름 더블 클릭하셔서 달이라고 입력해 주고요. 구름 모양이 지금 너무 진하잖아요. 은은하게 줄 거예요. 해당 opacity 값, 불투명도를 오십 퍼센트 정도 설정할게요. 조금 더 밝은 것 같아서 한 사십 정도 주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구름 컨트롤 J 복사, 레이어 복사하셔서 딱 약간 중간보다 앞에 위치시킵니다. 그러면 요렇게 동일한 모양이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해당 부분 컨트롤 해서 레이어 병합시켜서 이름을 구름 일로 바꿔주시고, 이 상태에서 구름 일 컨트롤 J 해서 복사해 주신 상태에서 옆으로 드래그 해서 컨트롤 T 크기 조절 활성창 띄워줍니다. 여기 모양을 약간 가로로 뒤집기 할 거예요. 여기 컨트롤 T 누르면 크기 조절 활성창 나타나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Flip Horizontal 가로로 뒤집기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로로 뒤집기가 됐죠. 그 상태에서 엔터 눌러서 위치 조절해 주시고요. 자, 구름 일 복사본은 구름 이로 바꿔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구름 이 위치 조절 적절하게 해주시고 구름 일도 마찬가지로 조절해주세요. 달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구름 모양이 들어갔죠? 요거 만들어 볼 거예요. 둥근 사각형 도구 선택하셔서 드래그 합니다. 똑같이 드래그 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맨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opacity 값 사십 퍼센트 설정해 주시고 내가 달 위치에 놓고 싶은 위치에 요렇게 놓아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그 상태에서 컨트롤 J 해서 또 복사해 주신 상태에서 아래쪽에 또 요렇게 놓아주시면 됩니다. 살짝 지그재그 느낌으로. 자, 그 상태에서 얘는 구름 삼, 그리고 얘는 구름 사 해서 묶어주시고 구름 사부터 구름 일까지 컨트롤 G 그룹화 하시고 폴더 이름은 구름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뭐 해야 되냐면 우리 별 반짝반짝 별이 있죠? 이 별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가로쓰기 문자 도구 선택해 주시고 캔버스 빈 공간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상태에서 숫자 부분에 보시면 팔 있죠? 팔 위에 보시면 반짝반짝 별 모양 있죠? 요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요렇게 반짝반짝 별 모양이 생겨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자 폰트마다 모양이 조금씩 다 달라져요. 보이시죠? 달라지시는 거. 그래서 저는 에스코어 드림 채로 선택할 거고 삼 라이트라고 해서 상업적 무료 폰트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크기는 삼십 정도 주시면 되세요. 그 상태에서 이 별 위치 이동 도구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위치에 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계속해서 레이어 복사하는 거예요. 레이어 복사해 주시고 해당 별 위치 원하시는 위치 놓아주시고 또 해당 레이어 복사 해주셔서 또 원하시는 위치 놓아주시고 이런 방식으로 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별을 만들어 보았고요. 자, 요렇게 카피본 있죠? 해당 별 Shift 누르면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 그룹으로 또 묶을게요. 컨트롤 G, 맥북은 Command G, 이름은 별. 자, 이 상태에서 별과 달 부분 있죠? 선택해서 컨트롤 G 해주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상단 그래픽이라고 할게요. 상단 그래픽 폴더와 컨트롤 누르면서 배경색 선택하시고 중앙 정렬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글자 입력할 거예요. 글자는 저는 요렇게 글자를 미리 작성을 해 놓았어요. 이거를 복사를 할게요. 그 상태에서 글자, 문자 도구 선택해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컨트롤 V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글자가 붙여넣기가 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이 글자 컨트롤 J 해서 그대로 하나 더 복사를 해줍니다. 이때 위에 상단에 있는 글자 복사된 레이어의 눈은 꺼주시고요. 아래, 맨 아래쪽부터 먼저 들어갈 거예요. 자, 우리 요거 나 혼자 살림 추석연휴 배송 공지로 만들어 볼 거예요. 글자 도구 T 눌러서 글자 부분에 가져가시면 요렇게 글자 마우스 모양이 바뀌어요. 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셔서 나 혼자 살림 추석연휴 배송 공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지워주시고요. 나 혼자 살림 추석연휴 글자 폰트 크기 작아는 조금 조절을 할 거예요. 자, 나 혼자 살림 글자만 따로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그 상태에서 폰트는요, 빙그레체 상업적 무료 폰트 쓸 거고요. 크기는 사십 픽셀, 자가는 사십, 색상은 하얀 색깔로 설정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추석 연휴 배송 공지 드래그 하셔서 똑같이 빙그레체로 가주시고 여기 폰트 크기는 칠십 픽셀, 자가는 마이너스 이십 주시고요. 전체적인 글자는 하얀 색깔로 변경해 주신 상태에서 추석 연휴 글자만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러신 상태에서 노란색 컬러로 바꿔줄 거예요. 노란색 컬러, 아까 저는 달 모양 있던 거에 선택해 주셔서 요 코드로 하고 오케이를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글자 색상이 바뀌었죠. 근데 지금 보면 나 혼자 살림 글자가 조금 작아서 오십 픽셀로 바꿔주고요. 해당 나 혼자 살림과 추석 연휴 배송 공지가 너무 행간이 넓기 때문에 적절하게 좀 줄여줄게요. 한 행간은 백 정도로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백 정도로 설정해주고 요렇게 글자 만들어졌죠? 그 상태에서 나 혼자 살림 추석 우리 복사본 있죠? 요거 눈을 다시 켜주세요. 켜주신 상태에서 우리 하단에 본문 내용만 남기고 나머지는 지워줄게요. 되셨죠? 그 상태에서 본문 내용 글자가 크기 때문에 크기를 한 이십오 픽셀로 바꿔줄게요. 이십오 픽셀로 바꿔주시고 자가는요 마이너스 오십으로 줄 거예요. 마이너스 오십. 그리고 지금 저는 에스코어 드림 삼 라이트 채로 선택을 했고요. 저랑 동일하게 바꿔주시면 되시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 행간은요, 폰트 곱하기 일 점 오 하면은요, 가독성 좋은 폰트가 나온다고 했죠. 한 삼십팔 정도로 설정할게요. 근데 삼십팔이 지금 보니까 살짝 좁은 느낌이 있어서 한 사십 정도로 설정을 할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본문 내용과 나 혼자 살림 추석 연휴 배송 공지 이렇게 가운데 정리해줍니다. 자, 우리 요거 간격 맞춰줄 거예요. 자, 이동도구로 중앙 정렬하셨으면요. 여기 본문 내용 선택하시고 Shift 누르면서 위에 딱 맞춰줍니다. 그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일, 이, 삼, 사, 오, 오십 픽셀 간격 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구월 이십팔일 오후 열 시 이후 모든 주문건 강조해야 될 글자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 굵기는요 육 볼드로 갈게요. 그리고 시월 오일부터 순차적으로 발송됩니다. 글자 부분만 드래그해서 볼드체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강조 문구가 되죠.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하단 부분 만들 거예요. 사각형 도구 선택해 주시고 가이드라인 여기 양쪽에 그어놨던 거 기억나시죠? 해당 부분 요렇게 그어줍니다. 저는 칠백팔십에 사백구십사 정도로 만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여기 지금 보시면 하단에 전통 모양이 있는데 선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저는 속성창에서 요거 필 부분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선 색상에서 노란 색깔 우리 아까 칠했던 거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굵기가 삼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굵기 때문에 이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우리 이거 이렇게 저처럼 동일하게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전통 모양 만들게요. 컨트롤 J 사각형 그대로 복사해 주시고요. 컨트롤 T 크기 조절 활성창 켜주시고 완전히 얇게 만들어주세요. 한 십이 픽셀 정도로. 그 다음에 그대로 위로 드래그해서 사십 픽셀 정도로 맞출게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컨트롤 J 복사하고 컨트롤 T 회전시킵니다. Shift 누르면서 회전. 딱 마이너스 구십 정도 되죠? 그 상태에서 엔터 눌러주시고 위에 딱 각 맞춰주세요. 되셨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또 컨트롤 J 눌러서 정사각형을 하나 만들 건데 요거 두 개 사이 사이로 가져가신 상태에서 컨트롤 T 눌러서 요렇게 컨트롤 T 눌러서 정사각형을 만들어 줄 거예요. 가로 십, 세로 십 정도로 맞출게요. 자, 요렇게 됐죠? 그 상태에서 정사각형 컨트롤 J 복사해 주시고 여기 양쪽 끝에 맞춰주시는 거예요. 화살표로 이동시키면 세부적으로 이동이 되거든요. 요렇게 조절해 주세요. 자, 요렇게 만들어지셨으면은요, 해당 전통 모양 요 부분만 레이어 전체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G 해주시고 그대로 컨트롤 J 복사합니다. 옆으로 드래그하고 컨트롤 T 크기 조절 활성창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가로로 뒤집기 할 거예요. 방향만 바꿔주면 됩니다. 어때요? 그러면 양쪽에 요렇게 생긴 거 보이시죠? 자, 그 상태에서 얘네 이름 바꿀게요. 왼쪽, 오른쪽 이름 바꿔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Shift 누르면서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J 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하단으로 드래그 해 주신 상태에서 컨트롤 T 크기 조절 활성창 띄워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세로로 뒤집기 눌러줄게요. 엔터. 그러면 이렇게 양쪽에 전통 모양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그 상태에서 Shift 누르면서 여기 복사본 전체 요 전통 문양과 관련된 레이어 그룹 선택하시고 컨트롤 G 묶어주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전통 문양이라고 이름 선택할게요. 그 상태에서 우리 이제 뭐 남았냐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있습니다. 글자 도구 선택해 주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글자 입력할게요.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입력해 주신 상태에서 자, 요 글자, 글자는 에스코어 드림 오 미디움으로 바꿨으면 글자 크기를 삼십 픽셀로 바꿔줄게요. 그 상태에서 간격 띄워줄게요. 옆으로 드래그 합니다. 이때 가이드라인 이렇게 옆으로 살짝 간격을 띄워줍니다. 이때 간격을 띄워주실 때요. 추석 연휴 배송 공지의 글자에 맞게 가이드라인을 먼저 그어주시고요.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얘를 조금 조절하면 훨씬 좀 쉽게 잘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저는 한 천구백 정도로 설정할게요. 그 상태에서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정도 설정하고요. 컨트롤 J 눌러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신 상태에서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있죠? 일요일만 남기고 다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신 상태에서 일요일 자가는 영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 라이트로 바꿔주세요. 자, 그러신 상태에서 자, 이제 숫자를 입력할 거예요. 이십칠 입력하시고 엔터 치셔서 줄바꿈, 그 다음에 공사 해줍니다. 그런 상태에서 지금 자가 여기 행간이 너무 좁죠? 그래서 행간을 넓혀줄 거예요. 본인이 딱 봤을 때 전 한 백오십 정도로 바꿔줄게요. 되셨죠? 그 상태에서 일요일에 이렇게 딱 맞게 해주세요. 컨트롤 J 복사해 주시고요. 해당 부분 컨트롤 J 누르면서 그대로 이렇게 복사 복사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복사 복사. 그러면 이렇게 간격 조절이 됐죠? 이 상태에서 해당 날짜 부분 Shift 누르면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 여기 이동 도구 선택하시면 요 해당 모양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게 되면요. 동일한 간격으로 조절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숫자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되셨나요? 자, 이렇게 조절이 되었으면은요. 자, 해당 컨트롤 G 해서 날짜라고 이름 변경해 줄게요. 날짜 그룹으로 묶어주고, 자, 여기서 우리 요거 도형을 그려줄게요. 도형은 둥근 사각형 도구고요. 왼쪽 마우스 꾹 클릭하시고 드래그를 합니다. 해당 글자에 맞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자, 그러신 상태에서 지금 노란 색깔이죠? 노란 색깔, 우리 아까 추석 연휴 글자 있죠? 스포이드 도구 선택하셔서 연휴 글자 클릭하시고 그 상태에서 전경색 바뀌었으면 Alt Delete 눌러서 요렇게 바꿔줍니다. 레이어가 위로 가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고요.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색상은 배경색으로 바꿔줄 거예요. 배경색 스포이드 도구로 선택하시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Alt Delete. 그 상태에서 해당 도형 클릭하신 상태에서 중앙정렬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셨죠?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지금 보시면 동일하게 이십팔, 이십구, 삼십 여기까지 그라데이션 도형이 그려진 거 보이시죠? 아주 쉬워요. 자, 둥근 사각형 도구 선택하시고 이십팔부터 요렇게 삼까지 요렇게 드래그를 해줘서 도형을 동일하게 노란 색깔로 맞춰줄게요. 노란 색깔로 맞춰주신 상태에서 여기 레이어 마스크 있죠? 레이어 마스크 아이콘 클릭하시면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 아이콘이 잡혀요. 그 상태에서 전경색 검은색으로 설정해 주시고 그라데이션 툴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여기 색상바 보이세요? 옵션바에 해당 부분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중간에 요거 선택해 주시고 오케이 누릅니다. 그 상태에서 내가 지우고 싶은 부분까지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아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희미하게 처리가 된 거 보이시죠? 자, 실수했다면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J 눌러서 그대로 복사해 줄게요. 그 상태에서 Shift 누르면서 드래그 해주시고 컨트롤 T 눌러서 가로로 뒤집기 해주신 상태에서 오 번 요렇게 해주시고 컨트롤 T 눌렀죠. 그 상태에서 크기를 줄이는 거예요. 요렇게 드래그를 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큼 요렇게 줄여줍니다. 그러면 저처럼 요렇게 되셨을 거예요. 이제 나머지 부분 들어갈게요. 이십팔 부분 선택하셔서 글자 배경색으로 해주시고 글자 굵게 갈게요. 육 볼드로 선택해 주시고 속성창 아래쪽에 보시면 밑줄 긋는 거 있어요. 해당 부분 선택. 그리고 오도 동일하게 굵게 만들고 밑줄 줄게요.
자, 되셨죠? 이렇게 되신 상태에서 자, 여기 오전 열 시 이전 이거 글자 적어줄게요. 해당 부분 글자 가로쓰기 문자 도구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왼쪽 마우스 클릭, 그대로 빈 공간 왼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오전 열 시 이전 주문까지 당일 출고. 지금 색상이 배경색이라서 안 보이니까 글자 색상은 항상 하얀 색깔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밑줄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해당 글자 크기는 to extra light로 바꿔주시고 십팔 픽셀로 바꿔주세요. 위치 바꿔줄게요. 그리고 행간 너무 넓으니까요. 적절하게 한 삼십오 정도로 줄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위치 요렇게 조절해줍니다. 그리고 살짝 어, 한 사 레귤러 정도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네요. 위에서부터 일, 이, 한 이십 픽셀 정도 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J 눌러서 순차 발송 오 번 아래 글자에도 순차 발송이라고 글자 적어주세요. 동일하게 위에서부터 일, 이 해주시고 맞춰주세요. 마지막 남은 게 여기 시월이죠. 시월 글자 적어줄게요. 동일하게 시월 입력해 주시고 둥근 사각형 도구 선택하셔서 하얀색으로 이렇게 드래그, 도형 색상은 하얀색으로 바꿔주시고요. 크기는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시월 글자는 배경색으로 동일하게 바꿔주시고요. 위치는 이렇게 맞춰줍니다. 위에서부터 일, 이 정도로 맞출게요. 배치 조절할게요. 일 월화부터 월화수목금토일 그룹 묶어주시고 요일이라고 적을게요. 위에서부터 다시 일, 이, 삼, 사, 오, 오십 픽셀 정도로 띄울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컨트롤 G 눌러주고 날짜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얘랑 날짜랑 요일 그룹 Shift 누르면서 선택해 주시고 중앙 정렬 해 주시고 컨트롤 G 그룹 묶어주신 상태에서 여기 큰 전체 툴 있죠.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누르면서 선택해 주신 상태에서 중앙 정렬 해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여기 하단 날짜 부분 컨트롤 G 묶어주신 상태에서 여기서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오십 픽셀 띄워주고요. 전체적으로 우리 중앙정렬 한번 갈게요. Shift 누르면서 상단 그래픽까지 선택해 주시고 백그라운드 컨트롤 누르면서 선택해 주시고 이동 도구 선택하신 상태에서 중앙정렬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추석 연휴 배송 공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추석 배송 공지를 저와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해당 영상 참고하셔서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